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모형입니다. 어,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동안 이제 모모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도 있으셨을 거고, 모모야, 대형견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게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큐 앤 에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천천히 볼게요. 모모 아기 때 모습이 보고 싶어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아, 김경환님께서 그냥 모모가 좋아요. 모모만 나오면 돼요. 너무 귀엽다 모모. 자주 보는 게 좋죠. 예, 감사합니다. 저도 자주 보는 게 좋습니다. 용왕 게이밍, 아, 용왕 게이밍님께서 모모 한 달 사료비는 얼마예요? 모모 새끼 때 맞은 주사 비용은 얼마 정도예요? 아, 자, 모모 새끼 때는 이제 일 차에서부터 오 차까지 맞았거든요. 근데 정확한 비용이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거의 오만 원꼴 한 것 같았어요. 한 방당. 한 방이 아니지. 주사 한 대당. 음, 휴디 부개님께서 모모형은 어떻게 모모를 훈련시켰어요? 저는 훈련을 시킨 적이 없습니다. 네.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는 언제예요? 어, 비난입니다. 비난이 가장 힘들고요. 나머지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떨어졌을 때 요즘같이 모모야 어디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소감은? 아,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이네요. 모모가 엄청 좋아요? 무지하게 좋습니다. 예, 저는 모모 없으면 못 살아요. 한영애님께서 어, 모모 굿모닝 누나 출근한다. 우리 모모 엄마가 좋아 형아가 좋아? 라고 물어봤는데, 음, 우리 모모는 누가 더 좋아? 그렇답니다. 예. 이유경님께서 힘드시겠지만 모모의 일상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응 히읗 시온님,
모모 행복하게 해준 영상들 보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막 몇몇 강아지 채널들 보면 강아지 놀래키고 그런 것들 싫음. 유유. 모모 채널만큼은 모모의 행복 중심의 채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조회수를 올리, 올리려면은 좀 자극적으로 가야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질 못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어, 구독자가 이제 늘어가는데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북굿굿님께서 모모 털은 많이 빠지나요? 아, 이틀 청소 안 하잖아요? 방바닥이 아주 무릉도원이 됩니다.
초 뚜가리님께서 모모의 꼬순 발냄새는 어느 정도 선인가요? 저는 대형견을 키워봐서 아는데 혹시 모모도 그런가 해서요. 또 모모 혓바닥이 검은 게 귀여운데 태생이 그런 건가요? 아니면 조스바 같은 거 먹어서 검게 된 건가요?
어, 일단 모모 형제들은 다 이제 혀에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대형견 중에서도 이 혀에 점 있는 애들이 있어요. 예, 간혹 있습니다. 군밤, 갓 구웠을 때 군밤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 아주 고소합니다. 자, 비봄님께서 사진 저장해도 되나요? 저 눌린 입이 너무 귀여워요. 네, 저장 언제든지 하셔도 좋습니다. 모모는 왜 이렇게 얌전하고 착한 건가요? 얌전하지 않을 때도 있나요? 모모는 얌전하지 않을 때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얌전하지 않을 때는 정말 반가운 사람을 만났을 때인 것 같아요. 한바비님이 사랑스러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김은하님께서 모모와 함께 하고 싶은 인생의 버킷리스트는 뭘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어, 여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목표는 이 수익을 계속 만들어 가지고 여행만 다니면서 유튜브를 하는 게 꿈입니다. 현재까지는. 유영선님께서 모모가 좋아하는 과일요 물어보셨어요. 모모는 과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 싫어합니다. 한짠짠님께서 모모 화팅 사랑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모모도 사랑합니다. 포도포도님께서 질문은 아닌데 모모 먹방 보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아, 예. 이사 가면은 바로 또 먹방 준비하겠습니다. 방현정님께서 모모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아프지 않았나요? 그리고 훈련은 어떻게 하셨길래 말도 잘 듣고 이쁜 짓만 하니, 하는지 궁금합니다. 모모는 눈이 예뻐요 라고 하셨는데, 음, 일단 눈이 예쁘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모모는 지금까지 크게 아픈 적은 없었어요. 네, 아직까지는 딱히 훈련한 건 없어요. 그냥, 어, 같이 오래 지내서 그런 것 같아요. 의사소통 많이 하고요. 모모는 몇 킬로예요? 원래 오십 킬로였는데 지금은 이제 살 빼고 있어가지고 사십삼 점 오 킬로예요. 근데 걸리는 시간이랑 말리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모모 목욕하는 데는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근데 이제 말리는데 한 시간 걸리죠. 음, 말리는 게 일입니다. 엄청납니다. 자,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 유전인가요? 모모짱이 먼 훗날 떠난 후 다시 리트리버 입양하실 건가요? 모모짱 멋을 올리는 모습 보고 싶어요. 으르, 으르렁대는 모습이요. 아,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 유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지내다 보니까, 어, 그렇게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짱이 떠나고 나서 리트리버를 다시 입양을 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니요. 그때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순종보다는 믹스견 데려올 것 같아요. 으르렁대는 모습, 예, 가끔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Q and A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목이 많네. 모모야, 가자 이제.